곰곰이 생각해보이
이게 바로
자, 간다.
호랑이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정표야. 튀어!
생각해보이지.
나 진화했어.
공무상이 주는 정보로 내가 싸움 차려보이지.
그래. 나도 진화한다. 잠깐, 잠깐,
무슨 그냥 두고 보자고.
잠깐.
걱정 마이소.
신용진화.
잠깐. 나 이거 좀 꽂고.
여우는 사냥이 끝난 뒤에 가죽을 벗겨버리지.
소리 크게 해.
네.
조금만 크게.
나 지금 왕이야.
조금만 더. 아이씨. 그 정도.
당신을 살인교사, 뇌물수수 및 특경법 위반 혐의로
잠깐만, 이쪽 진짜 어려운데. 깨기가 엄청 힘들어.
이겼다, 한 명을.
지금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내가 이겨냈고. 다음 단계는 제군.
아야, 데미지가. 이 갑옷 짱 좋다. 아. 여기 공 있어.
응?
여기 공 있어.
무슨 공?
곰. 공. 아니, 곰.
내가 두 번 나란히
곰?
새끼 곰.
감옥에 넣어드린다고 했지예.
곰? 나 사고 있었네.
허락을 따라 들어가실 기비고.
아니, 그냥 놔둬.
내가 그냥 앉아서 일할
나 오늘 갈 거야. 자, 간다. 예. 헐, 이겼니?
어, 이게 바로 피자.
정표의 술법. 자, 간다.
야!
다시 간다. 정표는 게임하고 나는 픽셀군을 한다. 자, 간다. 지 쳐. 어. 투명, 투명.
정표야, 갈까? 정표야.
예.
세 번째 진화 형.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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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쪽, 이쪽, 이쪽. 어?
네 번째 비스. 야, 빨리.
요새 간다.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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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자, 이 녀석들. 맛 좀 보자. 파워업! 이게 터지는 거 아주 좋네, 이게. 자. 어? 어? 왜 꼭 얘는 순간이동을 하는 거야? 아, 또 순간이동했어! 그리고 화질도 깨지고 렉도 많이 걸려. 이 녀석! 네가 계속 순간이동할 거야, 임마! 저리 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나 죽었어.
놈이긴 해도
나 죽었어. 나 죽었어.
그러니까 마음이 편하지 않네.
최강의 무기 말고 이걸로 해야겠다. 용의 숨결 간다.
쉬운 방법을 택한 거야.
얼음광선 간다. 이건 됐고. 간다. 간다. 슛.
진짜 이게 데모 펀치 데모지.
무한연발 백년발 데모 펀치?
어.
자, 간다.
돼지.
가겠습니다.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안녕.